를 보여주시고 당신 구원을 베풀어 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노아 때처럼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홍수 이전 시대의 사람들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는 날까지 먹고 마시고 장가 들고 시집 가고 하면서 홍수가 닥쳐 모두 휩쓸어 갈 때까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 사람의 아들의 재림도 그러할 것이다. 그때 두 사람이 들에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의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너희가 모르기 때문이다. 이것을 명심하여라. 도둑이 밤 몇 시에 올지 집 주인이 알면 깨어 있으면서 도둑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하지도 않은 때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어, 주교님이 지난주에 어, 오셔서 저희가 삼억 방문 이거 잘 끝났습니다. 또 신자분들이 너무 잘 이렇게 어, 환영해 주셨고, 또 그동안 음, 삼 번 성당 이렇게 걸어오셨던 신자분들, 또 전체로 삼 번 성당으로 총칭했, 통칭했을 때 삼 번 성당이 코로나 시기에도 잘 걸어왔다라는 말씀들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가셨어요. 그래서 그동안 잘 코로나 시기지만 너무 잘 이렇게 걸어오셨다라는 말씀을 좀 제가 대신 전달해 드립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전에, 그 전주에 이제 드렸던 말씀이 쿠션 언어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쿠션이 말랑말랑하고 어, 폭신폭신하게 써서 이렇게 어, 어, 부드럽게 하는 뭐 이, 이 이야기들, 뭐 쿠션 언어에 말씀드렸는데, 어, 그래도 저는 사실 저한테 하는 얘기였는데 어, 몇몇 신자분들이 오셔서 쿠션 언어 지금 잘 써먹고 있습니다 <laughs> 말씀을 하셔서, 아, 너무 잘 되셨다. 그래도 그 언어가 그렇게 사용이 될 때 어, 이제 관계가 개선이 되고 관계의 어떤 그 이 부드러움들이 조금 더해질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굉장히 원활하게 관계가 형성되고 흘러갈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어의 중요성인 것 같은데, 그래서 송곳 언어보다는 쿠션 언어들을 많이 사용하게 됐다라는 분들이 계셔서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어, 좀 보람이 있었고 기뻤습니다. 저도 이제 저한테 스스로, 아 그래, 나도 이제 좀 더 쿠션 언어를 많이 사용해야지. 그래서 그렇게 좀 그런 언어를 구사하면서 좀 더 품격 있게, 좀 더 기품 있게 좀 더 도움을 주고 또 관계를 또 원만하게 할 수 있게 만드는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더 돼야 되겠다라는 이제 그런 이제 생각으로 말씀드렸고 더 다짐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저희가 몸의 실천도 굉장히 중요한데 혀의 실천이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쿠션 언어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좀 이렇게 다시 쿠션 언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떠올랐던 분이 어, 김수환 추기경님이 이렇게 떠올랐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학교 다닐 때 학부 때 이제 축제를 준비하게 됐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그때 학부 학생장이 축제를 준비하는 위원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학부 학생장이어갖고 축제 준비 위원장으로 당연직이 돼서 준비를 하게 되는데, 그때 같이 준비를 하면서 추기경님을 모셨던 걸로 기억이 나요. 추기경님 오셨고 이러저런 말씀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사진을 찍으러 이렇게 가는데, 추기경님을 뭐 이렇게 직접 뵌 분도 아마 계시고 그러시잖아요. 근데 추기경님 보면은 뵈면은 그냥 그 자체로 굉장히 그냥 옆에 이렇게 조금 더 있고 싶어요. 왜냐면 너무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이렇게 좋다라고 표현 너무 부족한데, 어떤 그래서 사진을 찍을 일이 있어서 기념사진 찍기 위해서 추기경님 옆에 이렇게 더 가까이 가려고 옆에 막 알짱알짱알짱 됐죠. 그랬더니 추기경님이 이제 저한테 뭐 질문을, 질문이셨던가 하여튼 저한테 학사님, 어, 이건 이런 이런 건가요? 그래서 몇 학년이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어, 별 말씀도 안 하셨어요. 되게 짧았어요. 문장이 한 그런 거였는데 학사님 이렇게 하는데 어, 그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이렇게 학사님 하는데 어, 그 인품이 막 느껴지는 것 같고 옆에 더 있고 싶고 막 그런 생각들이 이렇게 들었었어요. 근데 어린 신학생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존중을 해주신 듯이 아, 질문하시고 저를 이렇게 불러주셨는데 굉장히 좀 뭉클했고, 지금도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 과거에 그 어, 추기경님의 그 언, 언 말의 품, 언품이라고 해야 되나? 그 언품에 지금 떠올려도 그 인품이 다시 살아나는 듯한 인품의 현재성을 이렇게 느끼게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언어의 사용이 굉장히 중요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과거 했던 그 얘기는 과거로 끝난 것이 아니라 어느 시점에 가면 다시 떠올라서 나에게 도움을 주고 나에게 격려가 되는 말로 다시 부활할 수 있구나, 말도 부활하구나라는 거를 제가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언품, 뭐, 뭐 언어의 품격, 뭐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야고보서 삼 장 사 절하고 오 절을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배가 아무리 크고 또 거센 바람에 떠밀려도 키잡이의 의도에 따라 아주 작은 키로 조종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혀도 작은 지체에 지나지 않지만 큰 일을 한다고 자랑합니다. 아주 작은 불이 얼마나 큰 숲을 태워버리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야고보서 삼 장 사 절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언어의 품격을 어떻게, 품격, 그게 나를 어떻게 조종하는지 또 나를 어디로 이끄는지를 또 이야기해주는 구절인 것 같아서요. 야고보서 삼 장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좀 소개해드렸습니다. 어, 같이 쭉 궤를 같이 하는 말씀인데, 눈이 녹으면, 이제 책을 봤더니 이제 눈이 녹으면 뭐가 되지요? 라고 하니까 어떤 사람은 눈이 녹으면 보, 뭐 이 물이 되지요? 라고 하고, 누구는 눈이 녹으면 뭐가 되지요? 라고 했더니 눈이 녹으면 봄이 오지요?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떤 분은 눈이 녹으면은 물을 받고, 또 어떤 분은 눈이 녹으면은 아, 봄이 오는구나 라는 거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엇을, 어떤 걸 볼 때 무엇을 바라보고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물과 봄의 차이가 이제 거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렇게 돼서 눈이 녹으면은 뭐 물이 되고 봄이 오죠 이랬는데, 저한테 이제 제가 물어봤어요. 자, 주일이 오면은 어떻게 반응하나? 근데 저는 이제 주일이 오면은 두 가지 반응이 있어요. 전 금요일부터 이제 여기 이제 금요일이 좋으시잖아요. 신자분들은 이제 쉬시고. 근데 저는 이제 금요일부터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합니다. 이제 주일날 이제 오는구나 이 생각에, 아, 주일이 또 오는구나. 그럼 토요일날은 뭐가 특별히 없는데도 마음이 무겁고, 주일날은 이제 실전에 돌입하니까 돌입해서 하느냐고 이제 막 바쁘고 막 이제 그러다 이제 지나가고, 그러다가 이제 월요일이 되고 미사 끝나고 하면은 굉장히 홀가분한 마음이 들고, 그래서 저는 이제 지금 막 어, 고군분투 중에 있는 시간인데, 주일이 오면 두 가지 반응이 이렇게 있어요. 어, 첫 번째로는 아, 또 주일이네, 왜 이렇게 빨리 오는 거야? 이 생각이 있고, 그 다음에는 아, 주일이다, 드디어 주일이 왔군, 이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또 벌써 주일이네, 아, 이거 왜 이렇게 빨리 오는 거야 라고 했을 때는 그 속에 어떤 게 있냐면은, 아, 주일에 또 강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막 이 생각이 막, 막 돌 때는 아, 왜 이렇게 빨리 오는 거야 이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이, 이 월요일부터 잘 생각을 해갖고서 와, 주일이다라고 이렇게 했을 때는 월요일부터 잘 생각을 해서 아, 이번에 어린이 미사 때 이걸 써먹어봐야 되겠구나 하고, 아니면은 주일 때 이 말씀을 드려야 되겠구나라는 컨셉이 딱 잡히면 주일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신자분들께 빨리 말씀을 드리고 그 좋아하는 반응들을 막 보고 싶은 생각이 막, 아, 주일이다 이 생각이 드는데, 그게 영 컨셉이 안 잡히면은 주일 새벽까지 아, 주일이네, 어떻게 하지 이 생각으로 이렇게 가게 돼요. 그래서 저희 주일을 아, 진짜로 볼 때가 있고 와, 주일이다 라고 두 가지로 어, 제가 이제 볼 때가 있습니다. 근데 아, 나 진짜 또 주일이네라고 했을 때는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하지 않은 자의 권태스럽고 짜증스러운 자세를 밟고 지금을 맞이하기 싫어하는 저의 모습이 거기에 있고, 반면에 이제 이 아, 주일이다라고 했을 때는 성경이랑 연결해서 이렇게 말씀드려야지라고 하는 준비한 자, 준비된 자의 희망을 밟고 지금을 준비하는 저의 모습의 희망참을 좀 보여주는 게 이 두 개의 아와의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신자분들도 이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떤 경우에 평일 미사에 오셨는데, 아, 보좌 신부님 미사인 줄 알았는데 아, 또 주임 신부님이네, 아씨, 이렇게 하실 때가 이제 있으시면은 곤란한데 그러시지 않을까. 그러면 참 그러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 그러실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보좌 신부님 오, 미사인데 아, 주임 신부님 미사인데 알고 왔더니 보좌 신부님이네, 뭐 이런 경우도 막 있으실 수도 있게 되고. 그래서 제가 어떤 경우에는 와, 어떤 경우에 아 있는데 무엇을 바라보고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아의 짜증과 권태스러움, 와의 감탄, 이런 게 이제 또 갈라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세상 일이 뭐 다 그렇게 되는 것 어, 같아요. 그래서 아와 와의 차이, 이번 대림 시기에 한번 일 주간 생각해 보실 키워드는 아와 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이제 오늘 뭐 이 중고등부 미사여서 이제 애들한테 질문을 하라 그랬어요. 이 앞에 두 친구가 앉아 있어서 내일은 무슨 날이죠? 라고 나한테 질문 한번 해봐봐. 그래서 제가 했더니 친구가 저한테 내일은 무슨 날이에요? 이렇게 하길래 제가 아, 또 월요일이네. 아, 또 월요일이야. 아, 새벽 미사 해야 되네. 요 이렇게 할 수도 있다. 근데 옆에 있는 친구한테 다시 물어봐봐. 그랬더니 내일은 무슨 날이에요? 그랬더니 아, 내일은 주일미사의 완성인 새벽미사가 있는 월요일이야. 아, 좋지. 막 그래서 주일미사의 완성은 새벽미사, 월요일 새벽미사로 완성이 되는데 이때 아, 빨리 새벽미사를 끝내고 환희의 커피를 마셔야지, 이 생각이 나는 기쁘다. 그래서 아, 또 월요일이네. 와, 이제 월요일 주일미사 완성을 하고 커피를 마셔야지. 요 두 개가 이제 월요일을 두고 이제 갈라지게 어, 된다. 이렇게 니네는 어느 거 선택하겠느냐라고 이제 질문을 어, 했었습니다. 어떤 자세를 원하시는지는 이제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사안에 대해서 아, 이렇게 반응하실지, 아니면은 어떤 사안에 대해서 그렇지, 와, 그래, 이거 해야지라고 반응을 하실지, 그건 이제 선택을 어, 달려, 이 신자분들에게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번 한 주간 아, 진짜 이걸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아, 그렇지, 와, 좋아 라고 이런 것들을, 이런 자세를 선택하실지 한번 오늘 음, 결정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나 진짜와 와, 그렇지 사이에서 더 많은 순간 와, 그렇지를 선택하시면서 희망을 밟고 지금을 사실 수 있는 대림 시기가 되시기를 바라시면서 다가올 성탄을 와와 함께 철저히 준비하도록 합시다.